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한화솔루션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도 좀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을 했는데 거기서 나왔던 거래대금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그 LG에너지솔루션이 밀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수급이 이탈이 됐고 지수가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모습이었고, 지수가 하락하다 하다 보니까 종목들도 같이 연동돼서 하락하는 모습들이 좀 줄줄이 나왔죠. 좀 안타까운 하루였고 굉장히 조금 위험스러운 하루였다. 그래서 요 부분을 조금 공포스러웠던 오늘 하루를 잘 버텨내셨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은요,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이 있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이고 좀 여러가지 이슈가 있는데 깔끔하게 정리해놨고 너도 나도 다 이해하기 쉽게끔 설명을 해놨습니다. 충분히 장중에 도움이 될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VIP 무료 체험 진행을 해요. 그동안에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셔갖고 저희가 글로도 설명을 드리고 말로도 설명을 드렸지만 실질적으로 좀 어려운 시장이고 이런 부분보다는 직접 체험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체험, VIP 무료 체험 진행을 할 건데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 텔레그램 채널로 요청을 하시면은 저희가 다 안내를 해드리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솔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채가 흥행을 했다라고 좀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태양광 적자 탈출 힘을 실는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이 회사채 발행을 하면서 흥행을 이어갖고 거기서 다시 한번 돈을 챙길 수 있었다. 그리고 그 만들었던 현금을 가지고 다시 한번 신재생에너지 태양이라든지 수소 쪽에다가 집중 투자를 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한화그룹에서 수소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한화솔루션은 단순 태양광 산업 확대를 넘어서 그린수소 생산 계획에도 한층 다가설 수 있게 되었다. 태양광 산업은 지난해 계속된 적자를 기록해 왔는데 이번 투자가 실적 반등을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주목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국내 태양광 공장에 1조 5천억을 투자하겠다. 그래서 올해 적자를 어느 정도 개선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태양광 공장과 고효율 셀 연구에 1조 5천억 정도를 투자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거는 뭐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거고 지난해에도 1조 3천억 정도로 유상증자를 해갖고 받았던 돈이었죠. 거기서 1조 원 가까이를 지금 국내 그 태양 쪽에다가 좀 투자를 했었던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번 조달한 자금도요, 태양광 셀 모듈 생산 라인 전환을 위한 시설 자금으로 이용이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기존 생산 라인 개조를 통해 갖고 대형화 웨이퍼를 도입하고요. 전하 선택형 태양 전지 기술을 적용해서 고효율 셀 모듈 생산 라인으로 전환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탑콘은 기존 태양광 전지 모듈에 대해 효율성이 높아서 차세대 태양광 기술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이 내년까지 셀과 모듈 생산 라인을 각각 1782억, 1054억 총 2836억을 투입할 계획이다. 이런 식으로 좀 나와 있습니다. 일단 실적을 본다라고 하면은요, 쭉 본다라고 하면 태양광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태양광 부분에 대해서는 2020년, 2021년, 2022년 간다라고 했을 때 올해는 이 작년보다 더 좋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영업이익 역시 242억이 적자였는데 70억 정도로 적자를 볼 수 있게끔 굉장히 좀 성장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대규모 자금이 투입되는 사업이긴 하지만요, 지난해 실적이 기대치를 밑돌았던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신경 쓰지 않고, 물론 신경을 쓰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돈들을 계속 투자를 하면서 지금 당장에서의 적자가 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적자는 다른 곳에서 메꾸면 된다. 지금 당장은 투자를 해야지 나중에 흥행을 했을 때, 나중에 바람이 불어왔을 때 최고의 수준을 만들어 놓을 수 있다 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가 태양 쪽에 진심을 보인 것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굉장히 꾸준히 많이 투자를 하면서 이 태양광 쪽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또는 이 태양광 시장에서 나름 자리를 선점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태양광 부분의 적자는 원재료 가격 상승이 큰 영향을 좀 미쳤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미국이 위구르 인권 탄압을 이유로 중국산 폴리실리콘 사용을 규제하면서 공급이 크게 저하됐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가격은 늘어났고, 미국발 물류 대란 여파로 선박에 이용할 제품 수출에 차질을 빚었고, 이러면서 폴리실리콘과 웨이퍼 등 원자재 가격 강세가 수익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근데 이제 원자재 값이 올해부터는 조금 안정적인 수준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는 전망이 높죠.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가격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태양광 부분에서 적자를 보여줬던 또는 태양광 부분에서 적자를 좀 만들어줬던 이유인 한화가 소멸이 되어 가고 있다는 것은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한화 같은 경우는요, 미래 먹거리 사업인 수소와도 연계가 되어 있는데, 한화솔루션, 한화큐셀에서 나오는 태양으로 만들어냈던 그린수소, 그걸 가지고 다시 수소 value chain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면서 생산, 유통, 이런 것들, 저장, 유통, 보관 이런 부분의 모든 것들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탄소 배출이 전혀 없는 그린 수소를 중심으로 진행을 할 거고, 이 그린 수소 생산은 어디에서? 태양광에서 나올 수 있다는 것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한화솔루션은요, 지금 당장에 대해서는 조금 분위기가 나쁠 수는 있어요. 물론 뭐 적자 그 태양 부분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부분도 있죠. 그 다음에 뭐 첨단 소재의 물적 분할이라든지 이런 부담감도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지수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아주 많은 부분들이 조금 신경이 쓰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화솔루션은 태양광 플러스 수소로 인해서 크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섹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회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의 바이든 정부라든지 유럽이 친환경이라는 키워드를 갖고 나왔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태양과 풍력과 수소와 이런 것들은 결국은 어쩔 수 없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미래의 산업 가치가 있는 거다. 미래의 가치가 있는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에, 조금 지수가 밀리는 모습에 내가 마인드적으로 흔들릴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뭐 지수가 이렇게 밀리는데 종목이 버팅긴다? 그거는 조금 어려운 얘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반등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힘든 장 조금만 더 버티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 6개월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는데 내일이 마지막이에요. 이벤트가 28일까지거든요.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저희한테 먼저 연락을 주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무료 체험도 진행을 합니다. 다음 달부터 진행을 하는데 VIP 종목으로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참여 의사 밝혀주시면은 저희가 안내해드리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할게요. 힘든 장 고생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